세계 디카 시인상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. 네, 박수 좀 쳐주십시오. 좀 약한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사회를 맡은 저는 한국디카시인협회 사무총장 이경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올해는 디카시 발원 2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. 그런데 창신대학교에서는 디카시 확장과 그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정말 많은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혹시 무엇인지 알고 계시는 분 있으신가요? 아무도 없으신가요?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여기 한 번만 봐주십시오. 아무리 바빠도 이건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왜 창신대학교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디카시에 대해서 물심양면으로 그 지원을 아끼지 않는지 그 이유는 바로 이 사진 한 장에 있습니다. 이 사진은 창신대학교 본교 건물 야경 사진입니다. 그리고 디카시라는 이름으로 세계 최초로 쓴 작품입니다. 이상옥 대표님의 봄밤이라는 작품이에요. 그래서 우리 창신대학교 이범근 총장님께서는 디카시가 여기에서 시작되었다. 디카시 발원이 여기에서 시작되었다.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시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아끼지 않고 해주고 있습니다. 창신대학교에 무한한 감사의 박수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